그 누가 인생을 짧다고 했나. 난 아직 반도 못 살았는데 그 누가 사랑을 아프다고 했나. 난 아직 반도 못했는데 모든 일엔 끝이 있다지만 그 끝엔 다른 시작도 있어. 지금껏 아파했던 날들 그건 모두 연습이었어. 내 삶에 남은 반을 위해 하루하루 행복할 거야. 어차피 인생은 연습이란다. 살다 보면 조금씩 느는 거야. 가다가 가다가 막히면 돌아가면 되지. 세상에 길은 많으니까. 인생에 정해진 답이 있다면 얼마나 재미가 없을까. 지금껏 아파했던 날들 그건 모두 연습이었어.
TBS 캠페인.
쌤, 뭐해? 나 TBS-FM 앱으로 영어 라디오 들어. 시사, 뉴스, 다문화 커뮤니티 소식, K-팝 다 즐길 수 있거든. 오, K-팝 팬분들은 여기서 K-라디오 들으면 좋겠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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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 시대 최고의 영어 라디오 프로그램은 뭐야? 당연히 TBS-FM 101.3MHz TBS-EFM에서 함께해요.
짝짝짝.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응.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케이.
셀카, 쌤. 우리 여기 이쪽에서 한 번만.
잠깐.
제가 찍어드릴까요?
셀카하고 그게 안 돼. 이게 안 되더라고. 응.
이렇게 잡아야 돼.
그래.
이도요.
알아서 느낌.
아유, 나 무지하게 크게 나오네, 이씨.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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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이거. 둘만 치.
안 돼, 안 돼. 아니, 빨리 같이 찍어요.
되어졌어요.
하나, 하나, 둘.
3일 내내.
한번 흔들릴 것 같아.
안 돼.
<laughs> 잠깐.